안녕하세요. 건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앞으로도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자주 나눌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다음에도 편하게 찾아와 주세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다들 잘 듣고 계신가요? 특히 혈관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요, 이게 아주 조용한 신호만 보낼 때가 많아요. 근데 이 신호를 무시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생사가 갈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심장에 보내는 이 조용한 경고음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32,000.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바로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혈관 질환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의 수입니다. 32,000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혈관 문제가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모두에게 닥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위협이라는 뜻입니다. 와, 혈관 관리를 못하면 즉사할 수 있다. 정말 섬뜩한 말이죠. 전문가가 직접 한 말입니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혈관 관리는요, 그냥 건강하면 좋으니까 하는 선택이 아니에요. 이건 생존을 위한 필수입니다, 필수. 그래서 오늘은 이 순서대로 한번 쭉 훑어볼 거예요. 우리 몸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부터 가장 위험한 경고, 그리고 좀 의외의 원인과 해결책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자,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무섭죠? 이게 왜 조용한 살인자냐면요, 정말 무서운 게 심각한 혈관 문제는 아무런 초기 증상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속에서 소리 없이 자라고 있는 시한폭탄 같은 거죠. 그렇다면 조용한 신호 말고 심장이 보내는 가장 크고 확실한 경고음은 뭘까요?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심장이 정말 비상사태에 빠졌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심근경색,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보통 심장마비라고 부르는 바로 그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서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혈관이 꽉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심장 근육이 피를 못 받아서 말 그대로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 괴사한다고 하죠. 정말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 중 하나예요. 근데 이 심근경색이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다 단계가 있습니다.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처음엔 계단 오를 때처럼 좀 힘들 때만 가슴이 잠깐 아파요. 이게 안정형 협심증이고요. 근데 이걸 뭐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기잖아요? 그럼 그냥 걷기만 해도 아픈 불안정형 협심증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여기서 더 가면 결국 혈관이 완전히 막혀서 생명을 위협하는 심근경색이 되는 겁니다. 길이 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심근경색은요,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증상이 딱 나타나고 나서 한두 시간, 바로 이 골든타임 안에 막힌 혈관을 뚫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심장 근육이 계속 죽어나가거든요. 정말 1분 1초가 말 그대로 생명인 상황입니다.
그럼 통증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걸 겪고 살아남으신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살면서 겪어본 최악의 고통이라고요. 상상해 가시나요? 여기에 막 식은땀이 비오듯이 줄줄 흐른다? 이건 고민할 필요도 없이 지금 당장 응급실로 달려가야 하는 몸이 보내는 마지막 비상신호입니다. 자, 이렇게 극심한 통증 말고요. 훨씬 알아채기 힘든 신호도 있습니다. 바로 문제가 보내는 속삭임 같은 것들이죠. 지금부터 알려드릴 증상들은 정말 미묘해서 대부분 아, 요즘 좀 피곤하네, 아니면 또 체했나? 하고 그냥 넘겨버리기 딱 좋아요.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자꾸 소화가 안 되고 체한 느낌이 드는 거. 특히 어르신들은 감각이 둔해져서 심장이 아픈 걸 그냥 체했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둘째, 이유 없이 너무너무 피곤한 거. 이건 피가 잘 안 도니까 몸이 에너지를 못 만들어서 그런 거예요. 마지막으로 팔다리가 저리거나 아픈 거. 이건 심장 말고 다른 쪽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자, 이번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우실 거예요. 혈관 건강에 영향을 주는 진짜 의외의 원인이 있거든요. 바로 우리의 성격입니다. 네, 성격이랑 감정이요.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서 딱 하나, 인과관계를 확실히 해야 해요. 많은 분들이 아, 몸이 안 좋으니까 성격이 예민해지나 보다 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정반대입니다. 나의 그 불같은 성격이 내 혈관을 직접 공격하고 망가뜨리는 거예요. 와, 내 성격이 내 몸을 해친다니 이거 진짜 놀라운 사실 아닌가요? 우리 드라마 보면 꼭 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회장님이 막 소리 지르면서 화내다가 윽 하고 뒷목 잡고 쓰러지는 거요. 다들 보셨죠? 그게 그냥 드라마라서 과장하는 게 아니었어요. 실제로 갑자기 욱하고 화를 내면 혈압이 미친 듯이 치솟으면서 심장에 어마어마한 부담을 줍니다. 이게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과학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아, 그럼 이 불같은 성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아주 실용적인 꿀팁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화가 막 머리끝까지 차오를 때 심호흡 말고 후 하고 깊은 한숨을 한번 쉬어보세요. 이게 순간적으로 감정을 딱 끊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둘째, 막 싸우다가 갑자기 존댓말을 쓰는 거예요. 아니, 부장님 왜 그러십니까 정말? 이렇게요. 그럼 상대방도 어? 하고 당황하면서 분위기가 확 바뀌거든요. 격한 싸움을 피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좀 무서운 이야기는 그만하고 희망적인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우리의 혈관을 구출할 계획입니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 식탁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쉬운 방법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바로 마늘, 양파, 시금치입니다. 이 음식들에는 우리 혈관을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산화질소라는 걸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아주 많아요. 혈관이 넓어지니까 당연히 피가 잘 돌겠죠?
그리고 포도. 포도 정말 좋죠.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성분 때문인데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엄청 좋은 성분이 사실 우리가 퇴퇴 뱉어버리는 껍질하고 씨에 알맹이보다 훨씬 많다는 거. 그러니까 앞으로 포도는 꼭 껍질째, 씨까지 오독오독 씹어서 통째로 드셔보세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빼놓을 수 없죠. 특히 그냥 표고버섯보다 말린 표고버섯이요. 말리면서 좋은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몇 배로 쫙 농축되거든요. 심장 건강에 정말 최고입니다. 구하기도 쉽고 요리하기도 편하고요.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도 꼭 챙겨 드세요. 이 비유가 재밌더라고요. 미역이 미끈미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혈관벽도 미끈하게 깨끗하게 청소해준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실제로 해조류가 우리 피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혈관에 좋은 음식들 보기 좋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마늘, 양파, 포도, 버섯, 시금치, 해조류. 이 화면 딱 캡처해 두셨다가 마트 가실 때 한번 보세요. 완벽한 심장 건강 쇼핑 리스트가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이 음식들 무슨 구하기 힘든 특별한 약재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동네 마트 가면 다 있는 아주 평범하고 저렴한 식재료들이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 혈관 건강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역시 실천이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는 뭘까? 뭐 거창한 거 아니어도 괜찮아요. 오늘 저녁 반찬으로 시금치나물 하나 추가하는 것, 그거면 충분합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